일본에서 부는 한류 열풍 대단하죠. 최근 일본에 진출한 우리 스타들의 소식이나 또 현지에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다는 소식들이 자주 들려오는데요. 또 하나의 한류 스타, 일본에서 가수 데뷔를 앞두고 있는 장근석 씨가 지난 3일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일본 언론도 팬들도 푹 빠져버린 장근석 씨의 매력 지금 확인해 보시죠. 한국의 대표 배우죠. 김하늘, 장근석의 방문에 일본 열도가 들썩였습니다. 일본의 동명 만화를 원작으로 하는 영화 너는 펫의 주인공이 된 두 사람. 영화 제작 발표를 위해 일본 이바라기 공항을 찾았는데요. 차세대 한류 스타답게 100여 개의 일본 언론 매체와 3,500여 명의 팬들이 함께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팬들의 함성 속에 모습을 보인 김하늘. 김하늘은 한쪽 어깨를 드러낸 푸른색 미니드레스 차림으로 섹시한 매력을 뽐냈는데요.
네, 정말 날씨도 추운데 이렇게 많은 많은 분들이 환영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너무 반갑습니다.
이어 블랙 수트로 깔끔한 매력을 더한 장근석도 만나볼 수 있었는데요. 장근석의 등장과 함께 커지는 함성이란 역시 차세대 한류 스타라 불릴만하죠.
日本の皆さん、こんにちは。韓国から来た俳優ジャングソクです。 인기가 すごいですね。すごくたくさん来ますからびっくりしたじゃん。 네, お久しぶりです。 네, 되게 오랜만에 뵙고요. 君はペットという映画、これからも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で、後にぜひ見てください。
장근석은 유창한 일본어 실력으로 팬들에게 인사를 전했는데요. 일본까지 왔는데 이렇게 인사만 하고 갈 순 없겠죠. 장근석과 김하늘의 핸드프린팅 행사가 이어졌습니다. 있는 힘껏 손도장을 찍는 김하늘. 이번엔 장근석의 차례인데요. 프린트판을 만지작거리던 장근석 한마디 하는데요.
餅みたいですね。
장근석은 온 힘을 다해 꼭 찍은 손도장을 팬들에게 공개했는데요. 왜 사랑스러운 손이라고 하는지 알 것 같죠? 이렇게나 귀엽고 사랑스러운 남자 장근석은 영화 너는 펫을 통해 김하늘의 애완남이 될 예정인데요.
누군가의 펫이 돼보는 것도 굉장히 좀 재미있을 찬스라고 생각을 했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펫이 되고 싶어요.
僕は皆さんのペットになりたいです。
굉장히 연기를 잘하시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 근석 씨가 연기하는 거 즐겨봤고 한국에서도 즐겨봤고 그리고 이번 영화에서 그 펫에 굉장히 잘 어울리실 것 같아요. 너무나 귀엽고 사랑스러우면서도 매력적인, 그래서 네, 좋게 생각합니다. 네. <laughs>
현재로서는 김하늘 선배 펫이 돼서 너무 기뻐요.
浮かんだ単語がコスモポ リタンという 単語でした。
장근석은 김하늘의 펫이 되기 위해 오랜 시간 무용 연습을 해왔다고 하는데요.
そ れは何を意 味するかと言いますと、日本の原作。
아무래도 이제 댄서의 무용을 하는 댄서의 역할이기 때문에 작년부터 계속 그 무용 연습을 해왔어요. 이제 그러다가 한 3달 정도 안 하니까 다리를 다 찢을 수 있었는데 지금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일단 좀 많이 겁을 먹고 있고요.
일본 열도를 사로잡은 김하늘과 장근석. 두 사람의 알콩달콩 러브스토리는 영화 너는 펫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